오늘은 나비. 지난번에 나비인 줄 알고 했다가 사냥이었잖아요. 그래서 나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에 일단 십이 보여가지고 십은 원래 색칠을 못하는데 이 오가 있음으로 인해서 일, 이, 삼, 사, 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띄고까지 가능해요. 그러다 보면 얘도 오가 됩니다. 또 십짜리가 없네요. 여기 보면 십오가 또 있어요. 여기도 일, 이, 삼, 사, 오 띄고 오. 그럼 여기가 자동으로 연결이 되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순서가. 근데 그냥 저는 요즘 뭘 하냐면 여기 이제 테두리 쪽에 있는 것부터 그냥 막 합니다. 할 게 없고 여기는 오, 오니까 일, 일, 이, 삼, 사, 일, 그리고 얘도 사. 이렇게 할 게 없을 때는 이제 계산을 해야죠. 삼, 오, 일은 십일밖에 안 돼서 안 되고 더하고 이 자릿수를 이제 더해야 돼요. 일, 이, 사, 사, 팔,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안 되고 지금 되는 거는 일, 삼, 육, 이 해볼게요. 구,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오니까 육이 돼요. 오, 사, 사. 오, 사, 사는 십삼, 십사, 십오 안 되고 구, 이, 삼, 삼, 십사, 십오, 십육. 십육이니까 오, 육, 칠, 팔, 구. 그리고 육, 칠, 이, 십삼, 십오, 십육, 십칠이거든요. 사, 오, 육이 됩니다. 사, 오, 육. 그러면 일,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이. 자, 삼, 이, 사는 안 돼요. 삼. 근데 칠이 일, 이, 삼, 사, 오, 육 이건데 일, 이, 삼, 사, 칠이 오른쪽에 가야 되죠. 이런 게 좀 하얀 알 하나 때문에 칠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사, 오, 육, 칠. 그럼 이제 테두리가 왔기 때문에 이, 이게 돼요. 칠을 찾았죠?
그러니까 여기 나머지는 하얀 알입니다. 그리고 사, 삼이기 때문에 사 완성됐죠? 그리고 이, 삼입니다. 이, 그러면 삼, 그리고 일, 칠이죠. 일, 칠, 일, 이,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이렇게 됐어요. 육, 팔 합쳐서 십사인데 십오죠? 그러면 육, 칠, 팔이 됩니다. 육, 칠, 팔이 된다는 건 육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오, 칠, 삼, 십오, 십육, 십칠이거든요. 그럼 사부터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 팔, 십삼, 십오, 십육, 십칠이니까 사부터 돼요. 일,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일, 삼, 칠이죠. 아, 일, 사, 팔, 십이, 십삼. 십삼인데 십사, 십오, 십오니까 육, 칠, 팔 돼요. 육, 칠, 팔. 일, 삼, 칠. 칠은 안 됩니다. 왜냐면 십일인데 십이, 십삼이거든요. 이, 삼, 육. 얘도 안 돼요. 자, 사, 삼, 오, 이. 사, 삼, 오, 이는 자, 십사, 십오, 십육, 십칠이니까 사가 됩니다. 십칠이니까 사. 일, 이, 삼, 오, 사. 그러면 구, 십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어, 이게 좀 큰 힌트네요. 이, 이부터 되거든요. 안 돼! 이런 거 잘 따라가야 돼요. 음.
네. 사, 육, 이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육이니까 오부터 되거든요. 일, 오, 육, 이, 삼, 일, 사 안 되고 사, 삼, 삼, 오, 삼인데 저기 밑에 검은 거 하나 있죠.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점 하나지만 거의 뭐 열, 이 점 하나로 인해서 열 개가 뭐야, 열둘, 열셋, 열넷, 그리고 열다섯, 열다섯 개나 줬어요. 자, 이 여기 못 오죠? 여기도 못 와요. 삼 여기 못 오죠? 여기 못 와요. 삼, 육, 육은 여기 못 오고 여기 못 와요. 그리고 일, 삼, 사, 오, 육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삼, 오, 일, 삼, 칠. 지금 얘가 오 떨어졌잖아요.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는 못 와요. 팔 여기 못 오죠? 일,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나니 여기는 못 와요. 그러면서 여기는 삼이 됩니다. 자, 이, 사, 둘, 둘인데 이게 사겠죠? 그러면 이게 이예요. 그러면서 여기는 못 오죠. 그러면서 그럼 여기는 하나. 자, 일, 이, 사, 사. 여기는 하얀 알입니다. 사, 사. 여기 못 오죠? 여기도 못 와요. 일, 이, 삼, 사. 그럼 이게 사네. 사니까 그러면 여긴 자동으로 일, 이. 그림을 제가 미리 알고 있다 하여 이거 푸는데 유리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림을 알고 있으면 재미가 좀 없어요. 자, 일, 오, 삼이기 때문에 오, 삼, 얘가 삼이겠죠? 그러면 여기는 뭐다요? 일, 사, 삼. 사, 삼이니까 여기는 못 오죠? 일, 삼, 칠. 여기도 못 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여기는 못 오죠. 이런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싶은데 저 궁금해요. 저는 이제 저 혼자 막 이거를 누구한테 배우고 이런 건 없거든요. 하다 보니까 좀 늘었어요. 근데 좀 궁금한 건 다른 분들은 또 어떻게 하시는지 또 궁금한 거죠. 그래서 이걸 좀 판매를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은 또 어떤 방식으로 푸는지 궁금해서. 육, 칠인데 여기 칠이 완성됐죠? 그리고 이입니다. 자, 십오. 오, 여기 막혔어요. 막혔으니까 사. 여기 막혔으니까 삼, 칠. 여기는 못 오죠? 그러면 이렇게. 자, 나비가 보이나요? 안 보이시죠? 육, 삼. 육은 여기보다요. 육, 팔. 오, 육, 칠, 팔. 일, 이거는 육이 여기, 여기겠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 옵니다. 그럼 얘는 못 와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하얀 알이 못 옵니다. 자, 여기 하얀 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는 좀 하얀색이 좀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살짝 후회를 하긴 하는데, 자, 오, 팔, 이이기 때문에 여기 팔, 사, 일, 사. 이게 사겠네요. 그죠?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는 일. 팔이기 때문에 여기는 못 오죠? 여기는 이렇게. 자, 칠, 삼, 일. 자, 여기는 못 옵니다. 이렇게 일, 삼이 돼야 돼요. 그리고 얘가 칠이겠죠? 그러면 여기는 못 와요. 그리고 여기는 자, 이, 오, 삼, 사인데 오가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가 이렇게 돼요. 이, 오, 삼, 사. 제가 육, 삼, 이를 안 했나봐요. 이, 삼이니까 여기 못 오고 육이니까 여기는 쭉. 그리고 여기는 못 오거든요. 어, 지금 제 손에 하얀 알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반 이상. 어떻게 나비인지 잘 모르겠죠? 재밌죠? 사, 오, 삼, 이, 일이거든요. 삼, 이, 일. 일이니까 여기. 그리고 사, 육, 이 하나. 사, 육. 이게 육인가봐요. 이가 여기 되겠네요. 이, 육 됐죠? 사, 삼, 칠, 일. 칠, 이게 여기 돼야 되겠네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삼. 나비 보이나요? 나비? 잘 안 보이죠? 사, 하나, 삼, 이. 삼이 됐고, 사는 모르겠어요. 삼, 사는 일단 여기는 들어올 수 없죠. 이런 것도 다 채워야 돼요. 일, 이 다 됐네요. 그죠? 일, 이. 삼도 됐고요. 이도 됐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이, 삼인데 여기는 아, 빈칸이니까 여기는 올 수 없죠. 삼, 이, 일. 그러면 이게 삼, 이고 이게 삼이죠. 그러면 삼. 그러면 여기는 다 하얀 알. 삼, 육. 여기가 막혔네요. 그러면 여기는 막고 육. 육을 만들고 나니 삼이니까 여기까지는 오고 어딘지는 모르지만 여기는 아니죠.
일이 혼자 있기 때문에 일 오른쪽은 끝났고 오를 만들어줘야겠죠? 오 만들고 나니 삼. 이게 나비인 걸 알면서도 잘 안 보이는데 나비인 걸 모르면 더 안 보이겠죠? 저는 실제로는 게임을 할 때 몰라요. 그냥 생물이라는 카테고리만 알아요. 아, 생물, 어떤 생물일까? 이러면서 하거든요. 근데 모르는 거죠. 일, 일, 사, 이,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겠네요. 일, 이, 사, 사. 사. 자, 일, 오, 삼. 모르겠고, 일, 사. 어, 뭐 떨어졌는데? 저기 못 봤어요. <laughs> 뜨고, 그럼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어디로 흘렀네? 아, 골치 아픈데? 삼 여기고. 아, 이래서 라이브가 좀 필요해요. 일, 삼, 육, 이. 일, 여기죠? 삼, 육, 일이니까, 육, 이니까 됐고. 아직도 여러분 나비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신기하죠? 어떻게 나비 그림이 될지. 어, 보인다 보인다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안 보입니다. 참고로. 구, 이, 삼. 그럼 여기는 됐죠. 어머. 육, 칠, 이. 십오. 십 됐죠? 삼. 삼, 칠.
자, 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삼 완성됐으니까 육, 삼 밑에 삼은 됐고, 자, 오, 십이니까 오, 십, 삼 여기는 안 되고 칠, 오, 이, 팔, 이, 팔 여기네요. 자, 팔, 사, 일, 팔, 사, 일이니까 됐고, 칠, 칠, 육, 삼, 이, 이, 오, 삼, 사 됐고, 사, 오, 삼, 이, 일, 사, 사, 그죠? 사, 육, 이, 일 됐고, 삼, 칠, 일 됐고, 사, 일, 삼인데 일 여기 있죠? 칠, 일, 일. 다 찬 거 아닌가요? 지금 다 찼거든요? 나비 보이시나요? 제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핸드폰 이런 걸로 보면 되게 잘 보여요. 잘 보이죠? 여기 나비 그 더듬이 있잖아요. 그리고 날개. 그러니까 지금 이쪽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